구몬선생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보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 함께할 내용 바로 분수방정식과 분수부등식 되겠습니다. 자, 분수방정식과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는요, 먼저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함수에 대한 내용을 공부할 때요, 함수에서 그래프의 교점은요, 자, 두 함수의 식을 연립했을 때 그 방정식의 해와 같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분수함수의 그래프를 마스터한 후에 우리가 분수방정식과 분수부등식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프만을 이용해서도요, 사실 알 수 있는 내용인데요. 먼저 간단하게 몸풀기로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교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y는 x분의 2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네, 간단하게 뭐 1,2 지날 거고 2,1 지날 거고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지금 그리고 있는 그래프는 y는 x분의 2 그래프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지날 테니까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이렇게 해서 그래프를 그려봤습니다. 지금 노란색으로 그려놓은 그래프가요, y는 x분의 2 그래프고요. 자, 다음엔 y는 x 플러스 2의 그래프, x 플러스 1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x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1인 직선을 그려주면 직선을 그렸더니 네, 이렇게 해서요, 사실 그래프를 통해서 교점의 좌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살펴봤더니요, 교점의 좌표가요, 정확하게 사실 그래프를 그려야지 교점의 좌표를 알 수 있긴 하겠지요. 1,2가 나오고요. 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이다. 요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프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이 교점의 좌표를 알려면 우리가 두 식을 연립해서도 사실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죠? Y는 x분의 2, y는 x 플러스 1, 둘 다 같은 y니까요. X분의 2와 x 플러스 1이 같다라고 놓으면, 그리고 나서 양변에다 뭐를 했냐면요, 양변에다가 x를 곱합니다. 그리고 나서 모두 다 우변으로 이항했을 때예요. 양변에다 x를 다 곱하면 2는 x제곱 플러스 x 될 거고요. 자, 이걸 우변으로 다 이항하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0이다. 바로 요런 꼴이 나온 거죠. 그죠? 자, 단 여기서 주의해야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지금 x분의 2에서 분모에 미지수 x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절대로 분모는 0이 될 수는 없지요. 그래서 일단 x는 0이 아닐 거라는 건 전제하고 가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을 풀어줬더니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해서 x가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2 또는 1이 됩니다. 그럼 교점의 좌표는요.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1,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y는 2. 이렇게 해서 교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프를 직접 그려볼 수도 있겠고 또는 두 식을 연립해서도 우리가 교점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엔 두 식을 연립해 봤더니요. 이것이 바로 방정식의 형태를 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래프 선상에서도 알 수 있고 직접 연립해서도 우리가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가 있다라는 내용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분수방정식의 의미부터 정확하게 좀 파악하고 가볼까요? 분수방정식이란 뭐냐면요. 분모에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는, 그리고 미지수가 들어있는, 분모에 미지수를 포함한 미지수가 들어있는 방정식을 보고 분수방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면 어떤 꼴이냐면요. 예를 들어서 뭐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3분의 1이 6이다. 이런 식으로 분모에 미지수를 포함한 미지수가 들어있는 방정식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러면 분수방정식에서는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하면 분모에 미지수가 들어갔단 말이에요. 분모가 절대로 0이 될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분수방정식의 분모를 0이 되게 하는 근을 보고 우리는 무연근이라고 하는데요. 자, 내가 x값이 실제로 나왔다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x가 0 또는 3 나왔다 하더라도 분모를 0이 되게 만드는 x값, 무연근은요, 근에서 제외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살짝 분수방정식에서는 2차 방정식하고 비슷한 형태 또는 고차 방정식과 비슷한 형태로 변형이 돼서 방정식의 해를 구할 수 있지만 무엇을 주의해야 된다? 바로 무연근을 주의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문제를 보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에 분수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얘기했거든요. 자, 분수방정식을 풀려면 일단 어떻게 해야 하냐면요. 간단하게 양변에다가요, 분모에 최소공배수를 곱해줍니다. 자, 그래서 분수 형태가 아닌 상태에서 우리가 계산하는 게 좀 편하겠죠. 그래서 지금 양변에다가 뭐를 곱할 거냐면요. 여기다가 분모 x-2, x 플러스 1, x-2 이런 다항식들이 들어있죠, 분모에. 그러면 이들의 최소 공배수인 x-2와 x 플러스 1을 대신에 양변에 똑같이 곱해줍니다. 여기다가 곱하고 나면요. 3의 x 플러스 1 마이너스, 여기다가 곱하고 나면요. x의 x-2 자, 우변에다가도 곱해줘야 되겠죠. 우변에다 곱해주고 나면요. x 플러스 1에 분자 원래 있었고요. 이걸 곱하거나 분모랑 약분하고 x 플러스 1이 또 하나 있으니까 x 플러스 1의 제곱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다항식의 형태로 지금 결국엔 방정식 형태로, 일반적인 방정식 형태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풀어주면 됩니다. 한번 풀어볼게요. 3x 플러스 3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우변 전개하니까요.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더라. 우변으로 몽땅 다 한번 이항해볼까요? 우변으로 몽땅 다 이항하면 2x제곱에다가 3x, 2x 더하면 5x죠. 5x 우변으로 이항했더니 마이너스 3x. 상수항 3을 우변으로 이항했더니 계산해서 마이너스 2는 0이다. 자, 요렇게 2차 방정식의 형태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얘네들을 인수분해 한번 해보면요. 요렇게 인수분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x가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x는 1이다 이렇게 쓰게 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무연근은 제외해야 된다라는 거죠. 분모를 0이 되게 만드는 x값은 뭐가 돼요? 분모를 0이 되게 만드는 거, x-2 0이 되게 만드는 건 2 있습니다. x 플러스 1을 0이 되게 만드는 값은 마이너스 1이 있어요. 즉 x가 2면 안 되고요. 동시에 x가 마이너스 1이면 안 돼요. 바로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서 한번 따져보면 여기에 해를 살짝 잘못 썼네요. 여기다 x-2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서 x의 값이 2가 나오죠. 그죠? 자, 이렇게 해놓고 보면 뭐가 보인다? 그냥 우리가 구한 2차 방정식의 해가 다 해가 될 수는 없다라는 거죠. 뭐는 제외해야 된다? x가 2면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 부분에서 x는 2를 지우고 x는 마이너스 2분의 1 요것만 해가 될 수 있다라는 거 분수방정식에선 이것만 고민해 주시면 돼요. 자, 간단하게 우리 분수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분수방정식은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양변에 곱해서 그러고 나면 우리가 편안하게 방정식 풀 수 있는데 단지 뭐 하나만 주의하면 된다. 그렇죠. 분모를 0이 되게 만드는 x값은 해에서 제외해야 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수방정식의 풀이 방법을 알아봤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부등식도 한번 가볼게요. 분수 부등식. 네, 분수 부등식 별거 없어요. Fx가 x에 대한 분수식이에요. 근데 이 분수식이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0보다 크거나 같다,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꼴의 부등식의 형태인 식을 보고 우리는 분수 부등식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역시 우리는요. 뭐를 통해서? 그래프를 통해서 분수 부등식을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 그래프를 그려서 다음 분수 부등식을 풀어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하나는 y는 x-2분의 2다. 이런 그래프를 하나 그릴 거고요. 하나는 x-1이다. 이런 그래프를 하나 그릴 겁니다. y는 x-1 뭐 그리기 편하니까 이거부터 한번 그려볼까요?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띠리리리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것이 y는 x-1이다. y절편 마이너스 1에 x절편 1에 이렇게 해서 직선으로 그려줬어요. 자, 여기선 점근선을 한번 따져봐야 되겠는데요. 점근선은 네, 바로 2,0입니다. 아, 점근선은 x는 2, 이것이 바로 점근선이 되죠. 점근선을 그려주고요. 우리는 여기다가 어떻게 해주면 된다? 네, 그래프를 그려주면 되겠는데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려야 되는데 조금 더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네, 여기다가 이제 지나는 점들을 한번 대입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x에다 3을 대입하면 y의 값은 2가 나와요. 3,2를 지나게끔, 3,2를 지나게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자, 다음에 지금 여기서는요. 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건데 x가 만약에 0이라 그러면 y는 마이너스 1이거든요. X가 0일 때 y는 마이너스 1 이런 점을 지나도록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겠죠? 자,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두 식이 어떻게 됐냐 하면 얘도 y고 얘도 y인데 오른쪽 y가 더 크거나 같도록, 즉 여기는 곡선보다는요. 직선이 더 큰 범위를 찾겠다라는 거예요. 직선이 더 높이 솟아있을 때가 언제냐라는 건데요. 자, 지금 이렇게 보면 여기서부터 교점서부터는 파란색 직선이 더 위에 올라와 있어요. 그쵸? 이 부분은 직선에서의 y값이 더 큽니다. 그죠? 자, 근데 그 교점을 넘어서면서부터는 노란 선이 더 위에 있어요. 곡선이 더 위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는 노란 선이 밑에 있고 파란 선이 위쪽에 있어요. 그쵸? 그렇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죠? 교점부터 또 시작해서는 노란 선이 더 위에 있어요. 즉 우리가 원하는 건 직선이 더 위에 있는 범위의 x 범위를 찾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간단히 살펴보니까 일단 교점의 좌표를 지금 그래프를 잘 그려서 알아내긴 했지만 교점의 좌표를 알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x-2분의 2랑 x-1이랑 같을 때의 x값을 찾아보겠다고 두 식을 연립하면 됩니다. 두 식을 같다라고 놓으면요. 즉 이게 바로 분수 방정식이 된단 말이죠. 분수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양변에 뭐를 곱해요? x-2를 곱하게 되겠죠. 대신에 중요한 건 뭐다? 분모에 x-2가 있기 때문에 x-2가 0이 되는, 즉 x가 2면 안 돼요. 바로 요거는 기억하시고, 자, 이 방정식을 풀어줬습니다. 그랬더니 x가 0 또는 3. 교점의 좌표가 0, 마이너스 1, 여기 0, 마이너스 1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3, 2가 하나 있었습니다. 됐죠? 자, 그런데 여기서 교점을 기준으로 해서요. 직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 직선이 더 위쪽으로 올라와 있는 부분을 보면 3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그렇죠? 자, 또 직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은요. 어디서부터? x가 0부터 2에 오기 전까지는 그렇죠. 바로 직선이 더 높이 있어요. 그래서 0 이상 2 미만이다. 중요한 건 여기 보세요. 2면 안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전제 조건에서 x가 2면 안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2는 제외한 범위로 쓴 겁니다. 그래서 0 이상 2 미만 또는 3 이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여기서 우리가 분수부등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분수부등식을 풀으려고 봤더니 우리가 그래프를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서 뭐 이렇게 보기가 쉽지가 않게 생겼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이 식을 간단하게 좀 정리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x분의 분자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X는 분자에 있는 항마다 모두 다 공통의 분모가 되니까 요렇게 하고 나면 약분했을 때 x가 되죠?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1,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x분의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에 이 부등식을 x-1이 x분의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놓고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요걸 만족하는 x의 범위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건데요. 그러면 이것도 y는 오른쪽에 있는 변도 y는 이렇게 놓으면 두 개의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겠죠. y는 x-1이다. y는 x-1이다. Y는 x-1 이렇게 그래프 그려주고요. 그 다음에 y는 x분의 2다. 이 그래프도 하나 그릴 거예요. y는 x분의 2다. 그러면 1,2도 지날 거고 2,1도 지날 거고 띠리리리리리리리리 됐죠? 띠리리리리리리리리 이렇게 그려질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정확하게 교점이 어딘지는 우리가 두 식을 연립해봐야 알 수 있어요. 교점의 좌표를 알아보기 위해서 x-1과 x분의 2가 같아지는 경우가 언제냐? 양변에 x를 곱해볼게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우변은 2가 되죠? 좌변으로 이항합니다. 자, 대신에 여기 양변에 x를 곱할 때 단 우리의 전제 조건은 뭐다? x가 0일 수는 없다. 분모가 0이 될 수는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인수분해하니까 x-2, x 플러스 1은 0이다.
X가 2 또는 마이너스 1인 걸로 봐서 교점의 좌표는요, 2,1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됐죠? 지금 여기가 교점의 좌표가 2,1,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여기가 교점의 좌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요, 직선보다는 곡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을 찾겠다라는 거예요. 곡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이 어디예요? 바로 여기서 곡선이 더 위에 있습니다. 그쵸? 자, 뿐만 아니라 곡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해당하는 x 범위를 찾아서 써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곡선이 더 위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 찾아서 쓰자. x는요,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이 분홍색 부분의 x 범위가요. 자, 다음 이 분홍색 부분의 x 범위는요, x는 0이 될 순 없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0보다 크고 그러면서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X가 2일 때 y값이 1 이러면서 직선과 곡선이 만나는 점이 되는 거죠. 여기에 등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치요? 작거나 같은 범위까지, 교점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작다라고만 되어 있으면 교점을 제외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다. 자, 이게 바로 분수부등식을 그래프를 이용해서 해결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매번 그래프 그리려니까 너무 힘들어요. 그죠? 그래서 분수부등식을 조금 간단하게 풀 수 있는 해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부등식의 풀이 방법 살펴봅니다. 분수부등식 바로 이러한 방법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보세요. 지금 분수부등식을 보면요, 다 한쪽으로 이항해서요, 요런 꼴로 어떠한 분수식 0보다 크다, 작다, 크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 꼴로 변형합니다. 양변에 놓여져 있다면 한쪽으로 막 이항하세요. 그리고 나서 양변에 뭐를 곱할 거냐 하면요, 분모를 제곱한 다항식을 곱합니다. 중요한 건 여기예요. 아니, 왜 하필이면 우리가 보통 보면요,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곱할 때는 분모와 같은 식이나 분모와 같은 수들을 곱했었잖아요. 근데 여기서 굳이 제곱을 곱한 이유가 뭐냐 하면 혹시라도 만약에 분모가 음수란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곱한 수나 식을 곱해주면 제곱한 수나 식은 죽어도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그쵸? 분모니까 0과 같을 리는 없겠죠? 어쨌든 제곱하면 0보다 크게 되는 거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아, 이것이 0보다 크게 되기 때문에 굳이 분모를 제곱한 식을 곱하게 되는구나. 그 다음에 바꿔진 부등식의 해를 구하고 난 다음에 단 분모가 0이 되는 해는 제외해서 해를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요런 풀이 방법대로 한번 가보면 이렇게 연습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다음 분수부등식을 풀어라 그랬죠. 분모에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은 이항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좌변으로 몽땅 다 이항해 줄 건데요. x 플러스 2분의 5 빼기 x 마이너스 1분의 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됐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통분하게 되면요. X 플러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1분의 5에는 x 마이너스 1 빼기 2에는 x 플러스 2를 곱하게 되겠죠? 지금 아무런 변화도 안 생긴 건 단지 통분만 했을 뿐이에요. 자, 이렇게 했더니 분모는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1. 분자는 간단하게 정리해봤더니요. 3x 마이너스 9가 됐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gx분의 fx가 0보다 크다 작다 이런 형태 꼴로 변형을 한 게 1단계였습니다. 이게 바로 1단계. 그러면 2단계로 가서 할 수 있는 건 양변의 분모의 제곱인 다항식을 곱해준다라고 했어요. 양변에 뭐를 곱해요? x 플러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1의 제곱을 곱해줍니다. 그럼 약분하고도 뭐가 남냐 하면 제곱인 거 제곱인 거 이렇게 곱해주잖아요. 양변에 x 플러스 2의 제곱, x 마이너스 1의 제곱 이걸 곱해주잖아요. 그러면 우변은 0이니까 어차피 뭘 곱해도 0이에요. 자, 분모를 약분하고 나도 뭐가 남아요? 아직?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 남습니다. 그죠? 이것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자, 바로 이 3차 다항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 x 범위를 찾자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걸 간단하게 그래프를 통해서 알아볼 수가 있지요. 자, 보세요. 3차 다항식이에요. 3차 계수는 3으로 양수입니다. 그러면 이것이 0 되는 값들은 마이너스 2, 또 1, 3 이렇게 되지요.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찾아볼 거예요. 자, 그래프 그려주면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여기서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를 찾을 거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단이라고 했습니다. 단 뭐였었죠? 중요한 건 분모가 0이 되는 부분은 절대 있으면 안 돼요. x가 마이너스 2거나 x가 1이면 안 돼요. 그죠? X가 마이너스 2여서도 안 되고요. x가 1이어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와 1은 포함하면 안 되고요. 3은 포함해도 돼요.
0과 같아지는 순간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1, 3 이렇게 세 군데가 있긴 한데 여기서 마이너스 2와 1은 안 된다라는 거죠. 분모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럼 이것이 0보다 큰 부분을 찾아봅시다. 이제 큰 부분은요. 요렇게 윗부분 되지요? 요렇게 윗부분, 또 여기 윗부분. 여기에 해당하는 x 범위를 나타내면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2보다 크고 1보다 작아요. 또는 3보다는 크거나 같습니다. 아주 예민하거든요. 여기서 등호가 들어가니 안 들어가니 이런 부분이 조금 많이 예민합니다. 그렇겠죠. 자, 이렇게 분수부등식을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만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분수부등식을 풀어라. 분수부등식을 풀기 위해서는요. 그래프도 그릴 줄 알아야 되고요. 분수방정식도 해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 일단 좌변으로 몽땅 다 이항하니까 x-2분의 2 되죠? 자, 빼기 x 플러스 1분의 1이 0보다 작거나 같다. 됐죠? 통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통분했더니 x-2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2에 x 플러스 1 빼기 x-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했더니요. x-2 곱하기 x 플러스 1분의 분자는 x 플러스 4 요렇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가 양변에다 뭘 곱하게 되죠? 분모의 제곱인 다항식을 곱하게 됩니다. 양변에 누구 곱한다고요? x-2의 제곱, x 플러스 1의 제곱 요걸 곱할 거예요. 그러고 나면 분자는 x 플러스 4에 x-2에 x 플러스 1에 이렇게 되고요. 우변은 그대로 0 됐죠? 그러면 여기서 그래프를 간단하게 그려본다면 3차 다항식이에요. 지금 이 3차 다항식이 0이 되게 하는 x값은요. 마이너스 4가 있고 마이너스 1이 있고 2가 됩니다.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우리가 보통이면 보통 요렇게 세 개의 값도 모두 다 포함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다? 분모가 0이 되는 경우는 제외해야 된다 그랬죠. x가 2인 거 안 돼요. x가 마이너스 1인 거 안 됩니다. X가 마이너스 1인 거 안 돼요. x가 2인 것도 안 돼요. x가 마이너스 4인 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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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리고 그래프를 그려보면 띠리리리리리리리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요. 여기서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를 찾아라 그랬으니까요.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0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 이 범위입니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오늘은요. 분수 방정식과 분수 부등식을 해결해봤습니다. 스타트는, 시작은요. 분수 방정식이나 분수 부등식이나 모두 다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었는데요. 그 외의 해법에 대해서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